데리고 가서 해야지. 야, 이거, 이거 사료 이렇게 뜯어놓으면 되겠냐? 어? 니 보고 사료를 지키라고 하니까 니가 이렇게 뜯어놓으면 되겠어? 어? 너도 정보는 잊으면 안 돼. 알았지?
아침에 지도 잡았잖아.
사료 뜯지 마, 사료. 이거 뜯지 마. 이거 사료 뜯지 마.
아까도 도망가는 거야. 사료 뜯었다니까.
알았어? 좋아. 너 이제 풀어놓으니까 사료를 뜯어서
묶어. 오, <laughs> 손 들고 있어.
손 들고 있을래? 손 들고 있어봐. 손 들지 몰라.
손 들어, 손 들어.
높이 들어.
잘못했지? 잘못했지?
고개 숙여. 이렇게 다른 개들 이렇게 하더만.
<laughs> 묶어, 묶어. 안 되겠네. 이 녀석이 자유를 주려고 했더니 안 되겠구만. 응? 이 녀석 그냥.
야, 사료를 한 개도 아니고 네 포대나 뜯어놓으면 쓰겠냐?
제가 뭘 알겠어요? 예? 아이고, 참말로.